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퍼뜩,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퍼뜩 퍼뜩.
보이소 보이소.
아, 신난다.
근데 자꾸 이거 똑같은 거 보면 지겨워하니까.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바바바바바바바 퍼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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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뜩. 경상북도 청송의 퍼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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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뜩. 과연 오늘은 어떤 거를, 어떤 상품을 사이소몰에서 만날 수 있는지 또 뭐
예. 근데 너무 뻔하게 지금 사과밭 앞에서 저희를 지금 오픈을 시키는 거 자체가 그냥 뭐 사과겠지 뭐.
아주 보니까 그냥
봐봐. 아.
대놓고 청송사과라고 적혀있잖아. 그냥 사과 사이소몰에서 잘 팔리겠지. 청송사과 유명한데.
저희들을 위해서 좀 연구를 좀 해주세요. 어떻게 하면 좀 더 재밌게 아이템을 소개할까 이런 걸.
왜 이런 미닛.
뭐야 이거?
사과의 변신은 무죄?
무죄? 사과가 변신을 했다고? 사과 주스.
아, 사과즙.
아, 즙!
아, 그것도 너무 뻔한데? 파이?
애플파이. 요새 또 젊은 친구들 많이 먹으니까 애플파이.
어, 약간 애플파이. 자, 일단 가보자고. 사과의 변신은 무죄?
무죄?
아니, 뭐 사과가 뭔 변신을 해, 지가. 솔직히 뭐 사과 지가 변신한 거냐? 사람들이 가공한 거지?
참 여기 뭐가 있다? 여기네요.
띠리리리리리. 청송 사과한과.
절 아니에요, 절? 청송사 과한가 좀?
<laughs>
청송사라는 절이 과해.
어, 저, 야, 우리가 바보도 아니고 누가 봐도 한가라고 있는데 아닌 척하려고 한가인 것 같아. 들어가서 사과로 어떻게 한과를 만들지?
한과? 청송사 과한가 좀?
<laughs> 야, 딱 보니까 여기구만.
어, 여기. 네.
실례 실례 실례.
익숙해 이제 이런 곳이.
봐봐, 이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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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어디서 이렇게 달콤한 사과를. 예.
어, 서태환 씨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김승진 씨. 근데 이리 들어오면 안 돼.
예.
그래, 기본이야.
배를, 배를 안 눌렀나, 저희?
아니, 언니 위생복, 그저기 위생복 입고, 마스크하고.
자, 뭐, 에, 뭐라고요?
요거만 입고 들어가면 돼요?
네.
이게 문이
이것만 입고 들어가면 돼요?
아, 근데 오-
딱 보니까 여기구만. 실례 실례합니다.
우리가 뭐 한 번.
어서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딱 보니까 아유, 사과로 한과를 만드시는 건가?
와요. 네, 우리 특허받은 한과예요.
그냥 한과가 아니라 특허를 받은 청송 사과 한과란 말씀이신가요?
어, 역시 개그, 역시 개그 특허.
네. <laughs>
저희가 좀 맛 좀 보고 어떻게 봐.
그래, 들어가보자, 들어가보자.
잠깐 해썹 인증업체이기 때문에
네.
들어오면서 요것 좀 들고 오세요.
어, 일단 손부터 깨끗하게 씻고.
오케이.
아, 어디 가신 거야?
어디로, 뭐, 어, 저기요, 사장님, 어떻게 하라고, 이거?
아이고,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육아 튀기는 바탕, 떡이지, 떡 말린 거.
아, 아, 말린 거라 그렇게 딱딱한 거였구나.
예. 쭉 뻗어요, 쭉 뻗어. 서양 과자는 베이킹 파우더나 소다를 넣어서 부풀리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우리 한과는 발효해서 부풀리는 거예요.
그, 이거를 보통 한 몇 도에서 튀겨요?
아,
일 차는 백십오 도,
백십오 도?
백십오 도?
오, 뜨거워.
어. 이 차는 백칠십 도. 넣어볼게요.
예.
네.
예?
어, 신기하다.
근데 이게 떡인지도 몰랐어.
이만큼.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오.
어, 이게 되게 뜨거운 거 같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멍글멍글멍글 이런 게 없네.
아, 할 줄 알았는데. 오, 뭐야, 근데. 어? 아니, 근데 금방 커지는데요?
우와, 어떻게 이렇게 되지?
아니, 이미 커졌는데 여기서 더 커진다고요?
내가 이거 보고 시작했잖아요, 이거. 이게 신기해가지고.
아.
아, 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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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다. 어, 넣었어, 넣었어. 와, 와, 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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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이제 우리가 아는 그, 그 동그란 모양 됐는데?
그러니까 시, 시장에서 본 건데 이런 거?
음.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커져요?
기술이죠.
오.
한국의 기술.
일 차에서는 뭐 한 일, 이 분밖에 안 했고, 이 차에서는 얼마나 하는 거예요, 어머니?
음. 시간 한 이 분 정도.
이 분.
이 분 정도. 야, 신기하다. 금방 빵빵해져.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윤기가 잘잘 흐르는 게. 어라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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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와.
딱 그냥 비주얼 보니까 떡꼬치 양념 아니야?
아.
떡꼬치 양념 바르면 왜 이렇게 맛있을 것 같지, 이거?
맛있겠다. 아니면 설탕 찍어도 맛있겠고.
아, 너무 뜨거워.
아무 맛도 안 나요. 근데 씹는 촉감이 되게 좋아요.
그죠? 아직, 아직은
씹어봐, 씹어봐. 아, 촉감이 되게 좋아. 응? 너무 부드러워.
그냥 바스라지네?
약간 애기 이유식 같이.
지금은 좀 눅진한 감이 있고 조금 식으면 바삭바삭해요.
아, 식어. 이게 이제 언제 맛이 생기는 거예요?
조금 있다가 요거 다 튀기고 나면 이제 맛의 변신이 시작돼요.
예. 아, 맛의 변신.
맛의 변신? 변신!
변신! 일반 물엿은 하얗잖아요.
네.
응.
근데 우리는 이게 사과 조청이 들어가서 이렇게, 예, 사과는 향은 안 나.
어, 진짜 사과향이 나네요? 아, 죄송합니다.
끓으면서 향이 사라지는데 맛이, 맛이 남아있는 거지.
아니, 방송을 거짓으로 해요. 사과는 향이 안 나는구나. 아.
조청을 구우는 거는 이틀씩 구워.
네.
이틀씩 꽤 오래 걸리네요, 시간이.
예, 예. 예, 예, 예.
바탕떡도 만드는데 몇 개월 걸렸고, 이 조청 만드는데도 이틀이나 걸리고.
콘베아를 타고 가서 이렇게 조청을 묻혀서 나갈 거예요.
네. 아, 이해했어요. 오케이.
네.
요거는 돌아가면서 이렇게 버무려 주는 건가요, 저거는?
네, 통돌이처럼 이렇게 돌아가면서 버무리.
오, 궁금해요.
넣을까요?
레디?
이게 진짜 애기 다루듯이 다뤄야겠다. 그죠? 깨지니까.
네.
저 이거 궁금해.
오!
요! 요!
신기하다.
어? 이 안에 티밥이 있어! 티밥!
어, 티밥 가루가 이제 버무려서 나오는 거구나.
그러니까 여기서 끈적끈적해졌잖아. 이 안에 돌면서 티밥을 묻혀갖고 이제 우리가 아는 그 모양이 되네. 야.
어, 신기하다. 맛있어요?
야!
아까랑 달라요?
먹어봐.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지금 이거 막해서 그럴 수 있는데 약간 사과, 사과 즙인 맛이 느껴, 사과 즙이 느껴지는데? 그지?
맛있다, 맛있다.
과육이 느껴졌어.
어, 너무 맛있다.
아, 이렇게 또 건조를 하는구나.
바삭바삭하기 위해서.
응, 너무 눌러붙지 않게 하려고 이렇게 건조를 해주는 거야.
그렇죠.
하나, 둘, 셋!
뭘 하나 둘 셋 가지고.
아버님, 여기다 올릴게요.
까보는 거예요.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와, 이거 어렵다. 쉽지 않네.
시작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음, 이천팔 년도에 시작했으니까.
엄청 오래됐구나.
예, 예.
이야, 벌써 한 십칠 년, 십팔 년 되셨네요.
네, 사과 농사를 짓다가 사과가 우박이 왔어.
우박.
응, 우박이 막 이만한 게 와가지고 다 막 꼼보돼가지고 사과조청을 만들자 했는데 사과조청으로는 매출이 안 나요.
아이고.
네.
그래서 이제 사과 한과를 하니까 이렇게 응,
반응이.
아, 그래요?
좋더라고.
원래 진짜 대박은 실수에서 아니면 뭔가 잘못된 상황에서 나오는 게 진짜 대박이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그렇지. 너도 사실은 실수로 개그맨 된 건데 어쨌든 지금 잘 하고 있잖아.
아니, 잘못됐잖아요, 지금. <laughs> 그 아이디어 두 분 중에 누가 내신 거예요?
우리 집 식구.
아, 어머님이.
그래도 어머니 웬만하면 서로 이렇게 할 법도 한데 어머니 이렇게 양손으로 다 이렇게.
네, 딱, 딱 이러고 계시더라고요. 네.
아니, <laughs> 웃자는가, 웃자는가 보고 있었지.
<laughs> 진짜 어머님 아이디어신가? 어.
<laughs>
아니 근데 아까 전에 잠깐 말씀하시기로 제가 놓치지 않았거든요?
네.
특허받은 청송 사과한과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특허 내라고 하더라고.
음.
그, 아, 특허 나 낼 줄 모르는데 해보니까 되게 어렵더라고요.
어?
근데 뭐 어렵게 어렵게 해서 냈어요.
왜? 어, 그러면 그때 우리 어머님께서 그 아이디어를 발견하셨을 때는 그 사과로 이제 조청을 만든다, 한과를 만든다 이런 게 없었던 거예요, 많이?
사과조청 한과. 그렇죠. 어, 보통 사과로 한과를 만든다면 사과를 썰어서 그거를 말려서 이 가루를 묻히면 사과 한과라고 했어요.
오. 아, 근데 사과로 조청을 만들고 그 조청으로 한과를 만든 거는 국내 최초, 세계 최초.
어. 음. 네.
대단하시다.
그러면 어머님이 그 우박 맞은 사과를 조청을 만들자고 발견도 하셨고, 어머님이 특허도 내셨고, 아버님은 뭘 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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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사과 농사 지었고 입구에도 보니까 상이 엄청 많더라고.
사, 사과 농사 지었잖아.
표창장 막 이런 게.
네.
이거 사업 시작한다고 하면서 교육받고 이래 여러 관저에서 이제 상도 주고.
나라에서 이거 정말 거의 문화재급이네.
다 소중한 상이지만 그래도 조금 어머니한테 각별한 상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상은 이제 주시는 분의 마음에 따라서 다 소중할 수 있는데 농식품부 장관님 상하고
음.
오.
우리가 신지식인으로 지정을 받았어요.
신지식인.
네.
이야, 대단하네요. 우리 아버님도 제가 어떤 상이 제일 좋으세요? 우리 사랑하는 아내가 차려주는 밥상 이렇게. 편집, 여기 편집.
자, 저희는 짜고 치는 거 안 합니다. 자, 아무, 어.
아버님은 혹시 어떤 상을 가장 좋아하세요?
아, 상도 뭐 다른 상도 다 좋겠지만서도 그래도 뭐 상이라면은 우리 집 식구가 차려주는 밥상이 최고입니다.
그렇죠.
아이고, 어머니께 사랑받으셔서 좋겠어요. <laughs> 예, 편집 없이 앞부분부터 그대로 나갈 거예요. 자, 아니 어쨌든 이 한과 만드는 게 여러분들 진짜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만들면서 느꼈던 건, 아, 이거 믿고 먹어도 되겠다, 건강하겠다라는 맛은 백 퍼센트 보장합니다, 정말.
자, 여기 보니까 너무나도 이쁘고 다양한 한과들이 많이 있어요.
선물 세트. 선물 세트네.
요 상품들 설마 사이소몰에서 저희가 살 수 있는 건가요?
다양해요.
설마!
예, 예, 있습니다.
어, 정말요?
예,
여기 있는 거 전부 다요?
네.
예.
이 그릇도요?
아니요.
아, 거짓말은 못 하시는군요. <laughs> 뭐 이미 물론 명절 때도 잘 나가고 또 맛보신 분들은 계속 재구매를 하시겠지만 조금 더 홍보에 도움이 드리고자 저희가 광고를 항상 만들어 와요.
무조건이죠. 수준은 되게 낮은 그런 <laughs> 느낌이에요. 예.
아까 중간에 좀 모양 이상해서 아버님이 걸르신 거 있죠? 그거보다 조금 더 낮은 퀄리티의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한과 일 차 광고입니다.
예.
터졌어.
아, 아니 아버님, 저기, 아버님 제가 준비한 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저희 개그인 끼지 말아주세요.
아, 아버님이 여기 다치셔 트라우마가 있으셔가지고 갑자기.
예.
아,
아, 뭐야, 왜 때리세요?
아, 자, 사과할게요.
아니, 때려놓고 사과하는 게 무슨 말이?
아니, 사과할게요.
아, 됐다고요. 아, 필요 없다니까.
사과할게요.
뭘 무슨 말 하는 거야 정말.
그럼 사과 한과 할게요.
좋아요.
때리고 싶은 사람이 있을 땐 사과 한과를 선물하세요. 자, 우리 어머니 일단 웃었어. 어머니는 웃었어.
웃었어요, 웃었어요.
근데 너무 아프게 때렸어.
아, 어머니 어떻게 때리는지 알아요?
다시 한번 똑같이.
자, 자세히 보세요. 진짜 때린 것 같죠?
춤이 막 넘, 넘어갔는데.
너 제 손바닥을 때린 거야.
제가 잘 맞죠?
신기하죠? 머리도 이렇게 갖고.
쿵짝이 맞다, 쿵짝이.
저는 약간 그냥 짧게 노래입니다. 근데 아버님 어머니 모를 수도 있는데 또 시청자분들이 알 수도 있으니까. 남자는 자신감. 그래도 우린 좋지 아니한가, 청송사과 한가. 락 버전이었습니다.
좋았어.
네, 두 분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좋았어.
어, 좋았답니다, 우리 어머님이. 저는 건강을 생각한다면 우리나라 한과, 그래 청송 사과 한과를 한번 진짜 꼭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좋은 것이요. 그래도 우린 좋지 아니한가, 청송사과 한과.
자, 아버님, 요, 요렇게 한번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우리 청송 사과 한과, 청송에 숨어있는 보물 만나요.
사이소몰에서 만나요.